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케이비국민은행의 하우스뷰를 알아보는 시간 돌아왔는데요. 제 옆에는 시장 전망에 대해 자세히 알려줄 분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국민은행 더블유엠 투자솔루션부 최철우 차장입니다.
차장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새해 인사도 함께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이 밝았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께서 건강하게 원하시는 일 모두 이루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는 증시가 많이 안 좋았었는데요. 올해는 투자에 있어 좋은 성과도 내시길 기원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올해 증시는 작년보다 더 개선된 흐름이 나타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진행에 앞서 이천이십이 년 작년도 금융시장에 대한 리뷰를 먼저 짚고 넘어갈까 하는데요. 앞서 말씀해 주셨던 대로 유독 좋지 않았던 작년 시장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주시죠.
네, 어, 지난해 글로벌 증시는 매우 어려운 시기를 보냈습니다. 어, 특히 미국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고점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약세장에 진입한 뒤로 연말까지 백사십 일 거래일 이상 머물면서 이천일 년 이후 최장 기록을 세우는 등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 최악의 흐름을 보였습니다. 글로벌 증시가 이처럼 약세를 보인 원인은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 이른바 삼고 리스크가 확대되면서 글로벌 경제와 금융시장 여건을 크게 위축시켰기 때문인데요.
네.
인플레이션의 급등, 그리고 인플레이션에 대응하기 위한 주요국의 통화 긴축, 통화 긴축의 결과로 나타난 고금리와 달러화 강세 등이 연이어 나타나면서 어, 리스크가 확대되고 시장의 변동성이 커지게 되었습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 한 해 흐름에 대해서 잘 정리해 주셨습니다. 사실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인플레이션과 경기 침체, 달러 강세까지 여전히 불안 요소들은 이어질 것 같은데요. 최근 일월 들어서 시장의 흐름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나요?
우선 올해도 어려운 시기가 이어질 수 있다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어, 네, 특히 인플레이션, 경기 침체, 달러 강세 등의 변수는 이천이십이 년에 이어 이천이십삼 년에도 불확실성으로 작용할 수 있는데요. 인플레이션은 최근 정점 통과 가능성이 높아졌지만 여전히 높은 수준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의미 있는 수준으로 하락하기 위해서는 글로벌 공급망 불안, 원자재 가격의 안정화, 지정학적 리스크의 해소 등 주요 변수의 완화 여부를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최근 시장의 관심은 인플레이션과 통화 정책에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로 이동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음.
기업 실적 둔화, 경제지표 부진 등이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경기 침체가 본격화될 수 있다는 우려가 높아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네.
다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경기 침체의 강도가 어느 정도 될 것이냐입니다. 경기 침체의 강도에 따라 경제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의 크기와 회복 시기가 달라질 수 있어 앞으로 지속적인 모니터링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경기 침체 리스크가 점차 고조되고 있는 최근 시장 상황까지 확인해 보았습니다. 차장님, 올 한 해 글로벌 증시의 전반적인 흐름은 그럼 어떻게 전개가 될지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이천이십삼 년 글로벌 증시에 대한 전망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네, 어, 이천이십삼 년 글로벌 금융시장은 인플레이션, 경기 침체, 달러화 강세 등의 주요 불확실성이 여전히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주식시장의 반등 트리거로 통화정책 전환 기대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 인플레이션의 피크 아웃 가능성이 커지고 경기 침체 우려가 본격화되면서 미 연준의 피벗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최근 에프오엠씨에서 확인된 바와 같이 연준의 긴축 속도 조절이 나타나기 시작했고 금리 인상 사이클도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중에 종료될 가능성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글로벌 주식시장은, 어, 경기 침체 우려가 본격화되고 주요국의 통화 긴축이 유지되는 상반기까지는 변동성이 이어질 수 있겠습니다. 다만 경기 침체의 강도가 당초 예상보다 크지 않고 신용 위험 등의 리스크가 추가적으로 확산되지 않는다면 하반기 이후 주식시장에 대한 반등 기대가 높아질 전망입니다.
네, 하반기 반등을 좀 기다려 봐야겠네요. 글로벌 금융시장의 전망에 대해서 들어보았습니다. 지난달에는 자산 배분 전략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주셨잖아요.
네.
이번에는 올해 주목해야 할 상품 투자 전략에 대해서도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많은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삼 년도, 어, 투자가 쉽지 않은 한 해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완화되고 있지만 여전히 높은 수준의 인플레이션이 이어지고 금리 인상의 여파로 경기 둔화가 본격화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경기 침체 위험을 헤지하는 방안 중 하나인 슈퍼 세이브 상품 전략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어, 이는 장기 국채 투자를 바탕으로 시차를 두고 글로벌 초우량주를 일부 섞어서 투자하는 것인데요. 통상 장기 채권은 경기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침체에 접어들면 장기 금리도 함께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서 높은 이자 수익과 함께 자본 차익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경기가 어려워지면 초우량 기업과 그렇지 않은 기업 간의 차별화가 더욱 심해집니다. 따라서 장기적 관점에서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글로벌 대장주에도 관심을 기울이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변동성 국면에서도 적절한 자산 배분을 통해 안정적 수익을 추구할 수 있는 자산 배분형 상품과 포트폴리오 투자에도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이러한 경기 침체 국면에서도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할 수 있는 슈퍼 세이브 전략에 대해서 확인해 보았습니다. 그럼 다음으로는 새롭게 시작되는 일월 주목해야 할 이벤트에 대해서 알려주시죠.
네, 어, 일월에 주목해야 할 여러 이벤트 중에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일월 오일부터 팔일까지 미국 라스베가스에서는 씨이에스 이공이삼이 개최됩니다.
씨이에스는 세계 최대 규모의 가전 박람회로 최근에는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해 빅테크 기업의 관련 신기술을 확인할 수 있는 아이씨티 융합 전시회로 변화하였는데요. 특히 이번 씨이에스에서는 모빌리티, 메타버스, 헬스케어, 웹 삼 점 영 등이 핵심 키워드로 관련 업종 및 수혜주에 대한 기대가 높아질 수 있다는 점에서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어, 다음은 일월 삼십일일부터 이월 일일까지 이천이십삼 년의 첫 에프오엠씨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난 십이월 회의에서 미 연준은 기준금리를 오십 비피 인상하면서 긴축 속도를 조절하였는데요. 어, 촬영일인 일월 오일을 기준으로 이십오 비피 인상 확률이 칠십 퍼센트 수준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어, 시장에서는 금리 인상의 폭이 전월보다 더 낮아지는지 여부에 집중될 전망입니다. 어, 또한 회의 이후 예정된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을 통해서 경기에 대한 연준의 스탠스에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어, 만약 연준이 경기에 대한 불확실성을 언급할 경우 시장이 기대하는 통화 완화 전환 시점이 다소 앞당겨질 수 있다는 점에서 위험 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가 개선될 수 있을 전망입니다.
네, 씨이에스와 에프오엠씨까지 일월에 주목해야 할 빅 이벤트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차장님, 아무래도 이제 일월이 됐습니다. 새롭게 음. 한 해가 시작이 되면서 새로운 다짐을 한 투자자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저도 좀 그렇거든요.
네. <laughs>
투자자에게 조언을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재테크에 있어서는 리스크 관리를 염두에 둔 투자 전략의 중요성이 더욱 높아질 것인데요. 리스크가 확대되고 금융시장의 변동성이 높아질 경우 글로벌 경기의 회복 시기뿐만 아니라 투자 수익률의 개선 시점도 함께 지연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변동성 국면에서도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자산 배분이 이루어진 포트폴리오 투자가 필요합니다.
네,
사실 포트폴리오 투자의 중요성은 예전부터 강조되어 오고 있지만 여전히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죠.
그렇죠.
아, 마켓 타이밍이나 상품 선정보다 시장 전망에 근거한 적절한 자산 배분이 고객의 투자 수익률에 미치는 가장 중요한 요소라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포트폴리오를 통한 분산 투자에 관심을 좀 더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포트폴리오 투자의 중요성까지 확인해 보았습니다. 증시의 변동성 속에서도 위험을 낮추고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할 수 있다는 점에서 분산 투자를 강조해 주셨는데요. 꼭 마음에 두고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일월의 투자 전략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